왜 도냐 페피타가 직접 얘기하지 않는 거지?
이건 우리 둘의 문제야.
내가 답해볼게. 그건 학교의 명예에 아주 치명적일 거야. 그건 학교의 실패를 인정하게 되는 거야.
문제는 학교가 아니라 바로 너야.
미안하지만 난 여길 떠날 생각이 없어.
이그나시오, 날 더 이상 막다른 길로 몰지 마.
대부분의 친구들은 내가 여길 남아있길 원해. 그게 내가 이 학교를 떠나지 않는 이유야.
친구? 네가 언제부터 친구들이 중요했는데?
처음부터 널 포함해서 내겐 친구들이 소중해. 우리 모두가 장님이라는 사실로 인해서.
제발 여길 떠나. 널 위해서야. 같은 어둠 다른 진실. 네가 찾는 건 비죽음 그 너머. 네 어둠은 내 고통은 모두의 절망 갈망. 너 모두 여길 떠나야 돼. 날 원해. 우린 싸워왔어. 난 삶을 빛 위해 거칠어도 괴로워도 그 나름의 의미를 찾아 여기 지금까지 왔어. 네가 여기 오기 전까지 죽음보다도
삶보다
신비한 건 바로 삶이란 비밀.
너머의
우리는 그걸 붙들기 위해 지켜
찾아왔어.
너 그걸 알지 못해. 우리 난 지금도 삶을 살아 우릴 위해 그 나름의 의미를 찾아 여기 지금까지 왔어. 우리 다 더 가야만 해. 내 주어진 의미를 찾아 여기까지 왔어. 이걸로 우리 대화는 끝이야.
넌 날 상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해.
난 뭐든 해. 우리 모두를 위해서.
난 갈게. 나 그만하고 싶다.
이그나시오, 어디로 가?
별들이 가장 잘 보이는 곳으로. 아마 아름다운 별들이 날 위해 환하게 비추겠지. 같이 갈래? 안녕. 안녕.